안녕하세요, 소코모입니다. 오늘은 갈라게임즈 가입하는 법 안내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아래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가 주시고요. 그 갈라게임즈 본사 홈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나올 텐데요. 어, 비밀번호 만들어 줄 때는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그리고 숫자 포함해서 여덟 자 이상 되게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 주세요. 이용약관이 뜹니다. 이용약관은 오른쪽 스크롤바를 쭉 내려서 끝까지 내려준 뒤에 어, 둘 다 체크를 하고 동의합니다 를 클릭해서 넘어가 줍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이메일이 발송됩니다. 자신이 입력한 이메일에 들어가서 어카운트 확인을 해줍니다. 인증이 완료되면 다시 본사 홈페이지로 들어가 줍니다. 지갑을 연결해 주는 건데요. 화면에 있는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트랜스퍼 코드는 나중에 엔에프티 결제 혹은 코인이나 엔에프티를 옮길 때 입력해 줘야 되는 비밀번호입니다. 아까 비밀번호와 중복되지 않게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 나오는 코드들은 컴퓨터 어디에도 기록을 남겨두지 마시고 누구에게도 알려줘서는 안 되는 코드입니다. 종이에 손으로 써서 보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코드를 다른 사람에게 보이게 된다면 그 사람이 모든 코인을 훔쳐갈 수 있으니까요. 절대 보이지 않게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과 같이 방금 적어놓은 종이의 내용을 확인하여 복구 구문을 확인해 줍니다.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본사 홈페이지를 확인해 보면은 잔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계정을 눌러줍니다. 설정에 보안 부분 이 단계 인증을 클릭해 줍니다. 핸드폰에 구글 오티피 앱을 다운받아 줍니다. 모두 설치가 되었다면 계속하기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구글 오티피 앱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 큐알코드를 스캔해 줍니다. 그리고 보안 이에프에이 이중 보안 탭에 다시 돌아가서 이중 보안 코드를 모두 활성화해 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